안녕하세요. 우리 뇌가 정말 수많은 기억들 속에서 어떻게 딱 하나를 골라서 끄집어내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오늘은 바로 그 비밀의 열쇠, 그러니까 뇌 속에 숨겨진 기억 스위치에 대한 아주 놀라운 발견을 같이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뇌를 거대한 도서관이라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평생의 경험이 책처럼 빼곡히 꽂혀 있겠죠? 근데 좀 이상하지 않아요? 어떻게 그 수많은 책들 중에서 아주 오래전에 겪었던 어떤 무서운 기억 하나를 마치 어제 일처럼 생생하게 찾아낼 수 있는 걸까요? 이게 바로 과학자들이 오랫동안 풀어내고 싶어 했던 수수께끼입니다. 이 질문을 답을 찾으려면 일단 기억이 뇌 어디에 또 어떻게 보관되는지부터 알아야겠죠? 네, 보시는 것처럼 우리 뇌 속에는 아주 특별한 기억 금고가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기억이 엔그램 세포라고 부르는 아주 특별한 뇌세포 그룹에 저장된다고 봐요. 그러니까 모든 경험 하나하나가 자기만의 고유한 생물학적 금고에 딱 담겨 있는 셈인 거죠. 근데 진짜 문제는요. 이 기억을 저장하는 공간 자체가 아니에요. 바로 열쇠죠. 수백만 개나 되는 금고 중에서 어떻게 딱 원하는 그 금고의 열쇠를 정확하게 찾아서 여는 걸까요? 이게 진짜 미스테리인데 최근 연구가 내놓은 답이 와, 이게 좀 우리의 상식을 뒤엎습니다. 그 비밀은 놀랍게도 무언가를 켜는 게 아니었어요. 반대로 무언가를 끄는 데 있었습니다. 우리 뇌 속에서는 끊임없이 신호등이 깜빡인다고 생각하면 쉬워요. 화면에 보이듯이 초록불처럼 가속해! 하고 신호를 보내는 흥분성 뉴런이 있고요. 또 빨간불처럼 멈춰! 하고 정지 신호를 보내는 억제성 뉴런이 있죠. 자, 여기서 이번 발견의 핵심 개념인 탈억제라는 게 나옵니다. 이게 뭐냐면 마치 자동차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는 것과 같아요. 정지 신호를 보내던 세포를 멈추게 만들면 그동안 억눌려 있던 세포가 비로소 가속할 수 있게 되는 바로 그런 원리입니다.
그리고 과학자들이 바로 그 브레이크 역할을 하는 세포를 딱 찾아냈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에스오엠 세포. 이 세포들이 마치 경비원처럼 우리 기억금고인 엔그램 세포가 함부로 열리지 못하도록 항상 문 앞을 지키고 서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럼 이런 생각이 들죠. 이 경비원을 잠시 잠재우면 정말로 기억의 금고가 열릴까? 연구진은 이 가설을 증명하기 위해서 쥐를 대상으로 아주 기발한 실험을 하나 설계했습니다. 실험 설계는 이렇습니다. 먼저 빛을 이용해서 특정 경비원 세포들만 콕 집어서 통제할 수 있게 만들어요. 그리고 쥐에게 공포스러운 경험을 주면서 바로 그 경비원 세포들을 침묵시키는 거죠.
핵심은 그 다음이에요. 나중에 전혀 다른 안전한 장소에서 똑같은 경비원들을 다시 침묵시켰을 때 과연 쥐가 공포 반응을 보일 것인가, 이걸 보는 거죠.
결과는요, 정말 놀라웠어요. 이 그래프 좀 보세요. 저 높이 솟은 막대 보이시죠? 쥐가 지금 완전히 안전한 장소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특정 경비원 세포를 딱 침묵시키니까 글쎄 마치 끔찍한 일이 벌어졌던 그 장소에 있는 것처럼 공포에 질려서 그 자리에서 얼어붙어 버린 거예요. 이건 뭐 인위적으로 기억을 완벽하게 끄집어낸 거죠.
연구진의 결론은 아주 명확했습니다. 특정 경비원 세포들을 잠재우는 것. 이 단순한 행위 하나만으로도 잊혔던 공포 기억을 통째로 불러오기에 충분했다는 겁니다. 더 흥미로운 점은 아무 경비원이나 다 되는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보시는 것처럼 과학자들이 다른 종류의 경비원 세포, 그러니까 피브이 세포를 침묵시켰을 때는 기억이 전혀 회상되지 않았어요. 오직 이 SOM 세포만이 기억 금고로 가는 특별한 열쇠였던 겁니다.
이 발견은 또 다른 질문으로 이어졌습니다. 좋습니다. 경비원이 있다는 건 알겠어요. 그렇다면 이 경비원들을 통제하는 건 대체 누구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경비원이 스스로 움직이지는 않잖아요. 분명히 이 경비원들을 지휘하는 배후, 일종의 열쇠공이 있어야만 합니다. 과학자들은 추적 끝에 뇌 아주 깊숙한 곳에 숨어 있어서 그동안 잘 알려지지 않았던 작은 영역, 바로 불확정핵, 영어로는 엔아이를 찾아냅니다. 바로 여기가 경비원들을 직접 통제하는 열쇠공이었던 거죠. 그리고 추가 실험으로 이걸 증명해냈어요. 열쇠공인 엔아이를 활성화하니까 경비원인 SOM 세포가 조용해졌고 쥐는 똑같은 공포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이제 열쇠공이 경비원을 직접 통제한다는 완벽한 증거가 나온 셈이죠.
자, 이제 모든 조각이 맞춰졌습니다. 이 발견들을 다 종합해서 이전에는 그 누구도 몰랐던 새로운 기억 회상 경로의 전체 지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 놀라운 과정의 흐름을 좀 보세요. 우리가 무언가를 떠올리려고 하면, 즉 생각하는 뇌인 피질에서 명령을 내립니다. 그 명령이 뇌 깊숙한 곳에 열쇠공, 엔아이에게 전달되고요. 그럼 열쇠공이 경비원 SOM 세포를 잠재우고 마침내 기억 금고인 엔그램 세포가 활짝 열리게 되는 거죠. 약 팔십 퍼센트. 와, 이건 결코 작은 수치가 아닙니다. 연구진이 뭘 발견했냐면 기억 금고로 향하는 이 열쇠공 세포의 무려 팔십 퍼센트가 우리의 생각과 의지를 담당하는 피질로부터 직접 명령을 받는다는 사실을 밝혀냈어요. 이건 이 경로가 정말 중요한 핵심 경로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이 복잡한 뇌회로를 알아내는 게 우리한테 왜 중요할까요? 바로 이 발견이 미래의 치료법을 여는 아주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알츠하이머나 기억 상실 같은 질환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쩌면 문제는 기억이 영원히 사라져버린 게 아닐지도 모릅니다. 단지 기억은 그대로 있는데 그 금고를 여는 열쇠를 잃어버린 상태일 수 있다는 거죠. 이건 정말 희망적인 가능성을 열어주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이 질문이 신경과학의 미래를 향하고 있습니다. 만약 기억이 지워지는 게 아니라 그저 잠겨 있는 것이라면 언젠가 우리는 그 잠긴 문을 다시 여는 법을 배우게 되지 않을까요? 잃어버린 기억을 되찾는 시대, 어쩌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가까이 와 있을지도 모릅니다.